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십이월 칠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의 생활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지난 말씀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진실로 주님의 이름을 불러 불의에서 떠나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으라고 권면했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디모데에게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어 깨끗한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으라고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청년의 정욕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성적인 욕망, 남을 비교하며 판단하고자 하는 욕망, 그리고 이생의 자랑은 물질과 같은 결과물에 대한 욕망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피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사람들이 이것들에게 너무 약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를 이용하여서 우리를 유혹해 신앙에서 실패하도록 만듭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시편 백십구 편에서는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러한 욕망들, 정욕들을 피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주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 한 가지 이러한 정욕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 방법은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지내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후반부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교회는 결코 홀로 서지 않습니다. 성도 또한 홀로 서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고 전한 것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 속에서 그것들을 나눌 때 믿음을 견고하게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이 땅에서 교회가 존재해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도의 교제 속에 세워져 나가는 아름다운 신앙을 위해서 말이죠. 그러나 우리 주변의 관계들을 생각해 보면 신앙을 세워나가는 관계보다 신앙을 해치는 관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족 관계 속에서, 친구 관계 속에서, 회사 관계 속에서 또는 연인 간의 관계 속에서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해치는 관계를 끊고 피할 수 있다면 피하는 것이 맞겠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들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신앙을 해친다고 이혼하며 가족을 부숴야 하겠습니까? 회사를 그만둬야 하겠습니까? 바울은 그러한 관계 속에서 성도가 어떻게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버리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라이투라는 단어로 사용되었는데 버리라 그리고 피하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즉 무식한 변론을 하지도 말고 그들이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말을 할 때 그것을 지혜롭게 피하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우리가 성령께 구해야 하는 지혜입니다. 기도로 말씀을 읽으며 말입니다. 바울은 이 지혜를 가지고 변론하고자 하는 자를 지혜롭게 대할 것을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다투지 말고 온유함으로 잘 참으며 그들로 하여금 진리를 알게 하라. 무엇을 위해 다툼을 피하고 참으며 진리를 전합니까? 그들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혹여나 그들이 진리를 알게 되어 회개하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복음을 거역하는 자들이라도 할지라도 그들이 회개하여 진리를 알게 되면 그들이 행하고 있는 잘못된 말과 행동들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됩니다. 이는 너무나 아름다운 결과입니다. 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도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온유하고 참으며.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이 저는 떠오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욕을 떠나 믿음 안에 바로 서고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하지 않으며 또한 그것을 피하며 오래 참음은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타인의 구원 때문입니다. 이 구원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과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은 성도의 사랑이며 결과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정욕에서 벗어나 온유한 마음으로 오래 참아 우리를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리시고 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피할 지혜가 없거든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지혜를 구하시고 진리를 우리의 생활 속에서 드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들은 말씀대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울은 디모데에게 정욕을 피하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한 것은 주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고 그 복음의 결과가 나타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따라 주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우리의 말과 행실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뿜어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해져서 그 사람들이 진리를 알며 회개하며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지혜가 많이 부족하오니 주님 지혜를 주시고 복음을 전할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저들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내가 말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 하나하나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묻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오래 참으며 그 사랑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끌어 주실 것을 바라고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